이십 강 동의하기, 반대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영어로 동의를 하고 반대를 할 때는 어, 표현들이 아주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이 표현들에 다른 단어들을 넣을 필요가 없이 그 표현 그대로 외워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오늘 강의 잘 듣고 이해하시고 반복만 조금 하시면 어, 자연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I'm with you. 동의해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with는 함께라는 뜻인데 직역을 하면 나는 너와 함께 있다 라는 뜻이에요. 어떤 의견에 대해서 함께 있으면 동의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동의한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We have to clean our house. 우리는 우리 집을 청소해야 해 라고 하니까 B가 I'm with you. 동의해 라고 말했습니다. 집이 많이 더러운가 보죠. 자, 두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I agree with you. 나는 너의 의견에 동의해 라는 뜻이에요. 이 표현도 동의를 할 때 아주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동사 agree가 쓰였는데요. agree는 동의하다 라는 뜻이에요. 너와 동의하는 거니까 with가 또 쓰였죠. 누구와 함께. 예문 가보겠습니다. He has to quit the job. 그는 직장을 그만두어야 해 라고 말하니까 B가 I agree with you. 나는 너의 의견에 동의해 라고 말했습니다. 표현 A에 보면은 quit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그만두다 라는 동사입니다. 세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I think so too. 나도 같은 생각이야 라는 뜻입니다. I think는 나는 생각하다고요. so는 그렇게, too는 나 역시. 이 네 단어가 합쳐져서 나도 같은 생각이야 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주로 이 네 단어를 함께 묶어서 사용합니다. 예문 가보겠습니다. I think he's so smart. 내 생각에 그는 정말 똑똑해 라고 말을 하니까 I think so too. 나도 같은 생각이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오늘 표현들은 정말 어렵지 않죠? 방금 본 표현들은 다 찬성하는 내용들이었는데 추가 표현을 보시면 어, 반대하는 내용들, 어느 정도만 반대하는 내용들 등등이 있어요. 그 표현들도 다 그냥 외워서 사용하시면 되니까 먼저 핵심 표현 익히시고 어, 추가 표현도 익히셔서 영어로 찬성 그리고 반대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영어로 관계를 쌓아가는지 그에 관련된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